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33년간의 기술이 녹아든 러너를 위한 양말인 SOTD 에어핏 스니커즈 리뷰 영상을 들고 왔어요. 운동하면서 아무 양말이나 신고 계신가요? 진짜 러너라면 양말부터 제대로 신어야죠. 달리면 달릴수록 더 달리고 싶어지는 SOTD 에어핏 스니커즈 5족을 소개할게요. 에어핏 스니커즈는 블랙, 그레이, 화이트, 그레이토, 라임토 이렇게 5가지 컬러가 있고 사이즈는 미디움과 라지가 있어요. 탄력성과 복원성이 좋아 발볼이 넓어도 불편 없이 착용이 가능해요. 에어핏 스니커즈는 단순한 스포츠 양말이 아닌 라이크라 원단 168침 양말로 일반적인 스포츠 양말보다 적당한 두께감으로 오래 착용하고 강한 퍼포먼스에서도 몸의 균형에 최적화된 스포츠 양말이에요. 오래 걸어도 발에 물집이 잡히지 않은 흡습 속건 능력이 우수한 마이크로파이버 나일론 소재의 원단을 사용해 땀과 수분을 빠르게 흡수하고 건조해 쾌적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인체 공학적 설계로 발이 편할 뿐만 아니라 캐주얼한 디자인으로 스포츠뿐만 아니라 아웃도어, 일상생활까지 편안하면서 스타일리시함을 선사해요. 그럼 직접 SOTD 에어핏 스니커즈를 신고 야외에서 운동해 볼게요. SOTD 에어핏 스니커즈를 신고 밖으로 나왔어요. 그럼 야외에서 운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에어핏 스니커즈는 발 사이 이음새가 없는 seamless 설계를 통해 발가락과 발톱이 걸리지 않도록 디자인했어요. 노쇼 탭 디자인의 핵심인 양말 뒤쪽에 있는 탭은 빠르게 신고 벗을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운동화 때문에 뒤꿈치가 쏠려 상처가 나는 걸 방지하면서 부드럽게 감싸줘서 러닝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좌우 양말 모양이 달라서 발에 착 감기고 달릴 때 거슬리는 것이 없고 아치 서포트 기능으로 발의 통증을 줄여주고 오래 걸어도 발의 물집이 잡히지 않아요.
스타일리시하면서 발을 잡아주는 오늘의양말 SOTD 에어핏 스니커즈 러닝 삭스를 신고 달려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